딜사이트S 박지훈 전문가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시장부터 한번 또 정리를 해보죠. 어떻게 좀 보셨을까요?
네, 뭐 횡보장이죠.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좀 장은 올라가는데 좀 재미없는 장이 좀 연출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장이 이렇게 재미없을 때에 여러분들이 어떤 섹터를 모아가느냐가 굉장히 좀 중요하고, 마찬가지로 핫한 섹터들 지난번에 좀 말씀드렸었죠. 첫 번째 반도체, 두 번째 조선, 세 번째 로봇 관련주는 제가 들고 가라고 무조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급등하지 않고 쉬어갈 때 이렇게 좀 재미없는 장세에는 단타 매매보다는 스윙 매매를 좀 가져가시면 되고, 매물대가 없는 종목으로 해서 그런 섹터를 3개 정도 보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장 한마디 짧게 또 전략 주셨습니다. 얘기해 주신 대로 한번 분할 매수 잘 접근을 해보자 얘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들에 집중하면 좋을지는 하나씩 지금부터 키워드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굉장히 또 다양하게 <laughs> 준비를 해주셨는데 전문가님 오시는 날은 약간 오늘도 4차원 퀴즈 시간인가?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좀 재밌게 한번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첫 번째로 근대건설 넥스트입니다. 우리가 근현대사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근대 다음이니까 현대겠다 해서 현대건설이 벌써 정답이 나왔습니다. 맞는 것 같으니까요.
예, 똑똑하십니다.
<laughs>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실 제가 똑똑하다기보다는 이제 채팅 찬스 <laughs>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찬스.
자, 현대건설 일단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예, 여러분 이제 제가 뭐 대형주 뭐 가져온다라고 하면 좀 빠른 종목을 그동안 좀 많이 가져왔었는데, 오늘은 좀 안정적인 종목을 일단은 좀 찾아가지고 좀 들고 나왔습니다. 좀 재미는 없을지는 몰라도 그래도 안정적인 자리하고 안정적인 위치에서 이런 종목을 좀 들고 나왔는데요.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보시면 도시정비 사업 수주로 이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재료적인 측면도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는 재료적인 측면하고 차트적인 측면 두 마리 토끼를 함께 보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차트를 가지고 조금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현대건설 같은 경우 월봉을 좀 보면은요, 지금 이제 그동안 좀 급등을 했다가 좀 쉬어갔었죠. 쉬어갔었는데 다시 반등이 나오고 한 차례 조금 조정이 주는 모습인데, 거래대금이 보면 급등을 하고서 다시 이제 거래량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떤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느냐면, 이제 요번 달 정도가 좀 재미없는 장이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그 다음 달 12월 달에 크리스마스로 선물을 좀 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주봉을 보시면은요, 이제 급등했었고 저항대에 어느 정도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상승하려는 의지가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장기적인 측면이 아닌 이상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좀 낸다라고 하면 지금 65,000원 정도 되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목표 가격은 전고점이 이제 76,400원을까지 찍고서 내려왔었는데요. 우리는 안전하게 75,000원까지만 먹고 나온다. 이런 전략으로 가신다라고 하면 기간이 길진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달 정도. 그리고 지금 이제 12월 달에도 얼추 이제 2주 정도 남았죠. 그래서 6주 정도 이내에 한 15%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큰 수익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수익 잘 내시라고, 안정적으로 내시라고 좀 들고 나왔고, 디테일한 측면에서 일봉도 좀 분석을 해보면은요, 그동안 급등을 하고서 한 차례 다시 밀렸습니다. 그래서 밴드 상단선쯤 돼가지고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 들어올 때 여러분들은 지금 사셔가지고 한 74,000원 정도, 73,000원 정도에 정리를 하시면 대략적으로 72,000원부터는 10%가 넘는 수익이니까 안정적으로 한 10%에서 13% 정도 수익 챙기시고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첫 종목은 좀 비교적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종목 현대건설로 꼽아주셨습니다. 가격대도 잡아주셨으니까요. 73,000, 4,000원 라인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목표가 도달하면 잘 수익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도 보도록 하죠. 빨주노초 파남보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laughs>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힌트가 좀 비교적 쉬운 것 같은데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사실 이제 지난주쯤 한번 크게 슈팅이 나왔다가 좀 이제 차익들이 보이나 했는데 오늘 다시 상승으로 좀 전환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시 한번 좀 매수 타이밍을 줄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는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타이밍에서 매매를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릴 때 함께 공부하는 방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날 10월 31일 날 이제 공부를 좀 잠깐 돌아갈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1시간 동안 나와서 방송 떼우고 가는 전문가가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단 하나 무엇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무언가를 줄 수 있는 전문가구나. 아, 그래서 이 전문가하고 함께 하면 나는 수익이 나고 과거에 손실이 났던 것도 이 전문가하고 함께 해서 원금을 회복했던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하단 타고 들어오시면은요, 저하고 함께 공부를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 저도 이날 이렇게 급등할 줄은 몰랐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미래를 모른다라고 가정을 하고 제가 이날 정도 10월 31일 날 단타 매매로 뭐 물려도 좋습니다라고 하고 대략적으로 뭐 4%, 5% 뭐 많이 먹지는 못했습니다. 뭐 단타라서 조금 먹었었는데 매도하고 나니까 이 종목이 26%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여기서 왜 단타 매매를 할 수 있었느냐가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여기 이제 고가가 45만 3천 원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데 기웃거려서 수익을 내기보다는 지금 다시 반등을 줄 때 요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갈 줄 아셔야 됩니다. 오히려 여기서 이제 급등을 해가지고 많이 만약에 이제 물렸던 분들이 여기서 손절을 하거나 비중 축소를 하는데 요런 데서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으셔야 되고, 목표 가격은 50만 원이 아니라 이 종목은 삼성전자하고 대주주로 이제 삼성전자가 등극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자금도 탄탄한 종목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얼마든지 뒷받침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100만 원까지도 충분히 보지만 지금 보시면은요, 한 40만 원대 초반이기 때문에 50만 원까지 간다면 얼마가 수익이죠? 예, 25% 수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도 좋고 가치 투자도 좋지만 이런 기술적 분석으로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을 좀 판단을 하시고, 하단 타고서 이제 한번 좀 촬영을 한번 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뭐 카메라로 찍으시면은 뭐가 뜰 거예요. 그럼 그걸 링크를 눌러가지고 접속해서 들어오시면, 저희는 이런 종목을 매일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 어렵게 공부하고 수익 내고 그러시지 마시고요. 손쉽게 수익 내고 열심히 일하다 보면 반등해 있고, 이런 걸 여러분들이 좀 재미있게 좀 수익을 좀 내셔야 되고, 실제로 수익이 나면은 재밌습니다. 주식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최근에 보면은 장은 올랐지만은 대략적으로 손실 본 개인 투자자들이 워낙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주식 투자로 25년 됐지만 이런 매매로 실제로 좀 많이 수익을 좀 내고 있고, 여러분들도 저를 좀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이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수익을 좀 많이 내니까 이 수익 내는 기법은 여러 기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한번 잘 눈여겨 보시고요. 25% 정도 수익이 나시면 함께 공부하는 방도 있고 같이 공부하는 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매수 가격은 40만 원 초반대, 매도 가격은 뭐 10%부터 분할로 매도하시면 되는데 목표 가격은 50만 원 이상 갈 수가 있다. 그것도 한 12월 중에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것 같으니까 제가 자신 있게 들고 나왔습니다. 수익 내시고서 고맙다고 좀 인사하시고 유튜브도 좀 참여하시고 방에도 좀 들어와 주세요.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혹시 추가적인 내용들 필요하시다면 하단 QR 타고 들어오셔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전략들 함께 챙겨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 이번에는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앞 어른인데요. 앞에서 어른, 이거 뭐지 하고 시간이 좀 걸렸는데 역시 똑똑한 우리 딜사이트 시청자분들은요, 맞춰버립니다. 앞에서 어른이 가니까 뒤에 아이가 따라가야겠죠. DI입니다. <laughs> 열어보도록 할게요.
똑똑 맞췄어.
자, 오늘 좀 정답률이 좋네요. 자, DI 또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한번 전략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까지 잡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우리 어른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하지 마 하지 마 그러면은 뭐 인생의 경험담이 맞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앞 어른, 이제 어른이 이제 앞에 가기 때문에 아이는 좀 따라와야 되고, DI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쫓아갈 만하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재료적인 측면에서 보더라도 미국, 유럽, 중동 등의 대형 프로젝트를 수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이슈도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차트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전문가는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뭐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은 뭘까요? 매매는 쉬워야 되거든요. 차트도 이해하기 쉬워야 돼. 그래서 제가 왜 올라가는지를 차트적인 측면에서 한 번 정도 이해를 해드릴 테니까, 그리고 여러분들도 제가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뭐 한 3일 정도, 5일 정도 있다가 급등하는 종목들도 많이 나타나고 스윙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가 왜 올라가느냐면요. 월봉을 보시면은요. 전고점에서 이제 다시 돌파해 주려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30,800원의 전고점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26,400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볼린저 밴드인데 상단선이 24,500원입니다. 근데 26,400원이 가격이죠. 그렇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24,500원 이하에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말씀드리면은 26,400원에서는 밴드 상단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은 97% 정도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1차적으로 이렇게만 좀 이해를 하시고요. 주봉을 보시면은요, 아래 꼬리는 달렸지만 상승하려는 의지가 보이기 때문에 양봉이 나왔고 대략적으로 한 7주 정도 되는데요. 11월 말까지는 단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뭐 재료적인 측면도 있고 뭐 이제 가치적인 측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좋지만은 이런 어떤 성질을 이용하는 건데 실제로 매매를 하실 때 round figure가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큰 돈을 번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돌파 매매를 할 때 round figure의 근처에 있는 종목들을 좋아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26,400원이고 전고점인 30,800원을 돌파를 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첫 번째 보셔야 되는데, 왜 돌파를 할 수 있냐라고 하면 round figure인 3만 원까지는 갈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30,800원까지 가느냐 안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round figure인 3만 근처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3만 원까지는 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고, 보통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369 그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차트로 분석할 때는 확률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3만 원까지는 먹고 나올 수 있는 거고, 대략적으로 상승할 여력은 한 10일 정도 가량 남았기 때문에 만약에 월말까지 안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 종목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따라가시면 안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일봉을 보시면은요, 이제 시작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봉에서 예를 들어서 내일하고 월요일 정도의 음봉이 나오는데 거래대금이 적어지는 음봉이 나오고, 이 양봉이 거래대금이 1,500 정도가 되는데 대략적으로 한 20%에서 30%인 거래대금이 한 300억에서 500억 미만으로 한 하루 이틀 정도 쉬어간다라고 하면 3일째 올라갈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그때는 거래대금이 터지겠지만 분봉에서는 3분봉상 한 50억 정도 거래대금이 터질 때, 한 40억에서 50억, 60억 정도 터질 때 단타 매매를 하셔도 3%에서 5% 정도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져가시고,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사실적으로 이제 말로 설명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아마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하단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은요, 저를 처음 방송 타시는 분들이나 이런 공부 자료인 거는 좀 많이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 공부를 하시지 마시고 저하고 이제 함께 하셔서 어떤 종목은 왜 올라가는지, 그리고 이 종목은 왜 거기까지만 올라가는지, 그리고 이 종목은 떨어지지만 겁먹지 말고 왜 사야 되는지를 배우시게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제가 이제 25년 정도 걸렸지만 여러분들은 한 2년 정도 안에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좀 배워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같이 공부하는 방에 무료기 때문에 좀 들어오셔서 다른 전문가들 분석할 때 좀 어렵잖아요. 근데 저는 좀 이렇게 좀 쉽게 설명을 드리니까, 그리고 만약 제 얘기가 좀 어렵다고 하더라도 조금은 그냥 받아들이고 몇 번 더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듣다 보면 나중에 이게 무슨 얘기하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DI 같은 경우는 3만 원까지 무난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들고 나왔고, 목표 가격은 대략적으로 29,000원에서 3만 원 정도 드리겠다. 지금 이제 매수 가격이 26,400원이니까 29,000원이면 한 10% 정도 상승 여력이 있죠. 이렇게 안전한 자리에서 수익을 창출하셔야 됩니다. 더 이상 말씀 안 드릴 테니까 수익 보시고 들어오셔도 좋지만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서 수익 내세요.